자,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로 분류를 할 거고 fx가 어떻게 됩니까? 이거 2x가 되고요. fx가 어떻게 됩니까? 바로 마이너스 2다라고 되겠죠. 그럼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어떻게 되냐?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2를 지나고 어떻게 되는 거야? 이렇게 되지. 그렇지? 그러면서 이렇게 될 거라는 거야. 아이고. 이렇게 직선이 되겠죠. 그렇죠? 현정이 되십니까? 자, 이런 상황인데 이 그래프가 뭐냐면 절대 꺾어 올린 그래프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 2라고 쓰고요. 여기 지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빨간색 그래프가 바로 뭐냐면 바로 절대값 fx 그래프죠. 괜찮습니까? 그런 상태에서 얘가 무엇이냐? m으로 묶으면요. x-3 플러스 y-2가 0이니까 m값, 즉 기울기에 관계없이 3,2를 항상 지나는 직선입니다. 이게. 그러니까 이제 3,2다 보니까 여기 3이고 여기 2가 있어서 여기를 지나는 직선이에요, 지금. 그리고 막 움직이는 겁니다. 기울기가. 여러분들 기울기가 얼마냐 물어보시면 넘기시면 돼요. 기울기가 y는 마이너스 m의 x 마이너스 3 플러스 2이기 때문에 기울기는 실제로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m이 됩니다. 두 점에서 만나라고 하네요. 자, 볼게요. n값의 범위. 자, 그러면 일단 첫 번째, 우리가 여기를 지나는 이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해볼까? 뭐 이렇게 지나는 거 딱 어떻게 된 거야? 이 기울기보다 어떻게 된 거야? 조금 작아지는 순간부터 될 거라는 거죠. 하지만 이렇게 되면 돼야 안 돼요? 이렇게 돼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기울기가 뭐보다 크다? 0보다는 커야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. 그렇죠? 네, 커야 되고 이 기울기 구해야 되는데 그게 얼마입니까? 3분의 2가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얼마다? 3분의 2보다는 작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얼마? 0과 3분의 2 사이다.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마이너스 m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게 m이 아니죠. 마이너스 m이죠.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2보다는 크고 m이 0보다는 작다. 이렇게 되는 거겠네요.